안녕하십니까. 여기 인정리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인정님 여기 자연이 아주 넓군요. 자연도 좋습니다. 저기 일하는 분한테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저기요.
네.
무슨 일을 하시고 있나요?
인삼을 심고 있습니다.
무슨 인삼이요?
이렇게 1년 넘은 인삼을 심으면 이 땅에서 6년 동안 자라게 됩니다.
네. 이 인삼을 파나요?
그럼요, 팔아야죠. 6년 후에, 5년 후에.
얼마쯤 하나요?
글쎄요, 그건 그때 가봐야 알겠지요?
비쌀 것 같네요.
뭐라고요?
비쌀 것 같아요.
비쌀 것 같다고요?
네, 저기 마트에 봤더니 인삼이 꽤 비싸더라고요.
밭에서 6년을 커서 나갔는데 그럼 안 비싸겠어요?
그러면 일당을 먼저 세운 김종혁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저랑 가시죠. 오, 인삼밭이 꽤 넓다. 오. 이 인삼밭을 세운 김종혁 씨를 만나러 갑니다. 오.
했나? 가서 인삼 사오나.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인터뷰 같은 소리 하고 있니?
인삼을 몇 년 동안 심으셨나요?
어?
인삼을 몇 년 동안
네 나이랑 똑같이. 네 나이랑 똑같아.
10년 정도 인삼을 심으셨나봐요. 그러면 다음 기자로 넘어가죠. 여기에 또 부분이 조나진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저랑 같이 걸어가시죠. 저기 보이네요. 조나진님. 조나진님한테 인터뷰를 다시 걸어보겠습니다. 조나진 씨?
네.
근데 비가 한참도 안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인삼이 많이 자랐습니까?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옆에 있는 인삼을 심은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근데 이만큼 자랐다고요?
네.
요즘 비가 안 와요.
내일 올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빨리 잘 심어야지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자연을 관찰해 봅시다.
오, 저기 소나무란. 오, 대나무란. 잎도 있네요. 오, 저기 인삼밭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저 밑에 밭도 누가 다 했나요?
저 옆에 있는 아저씨가 있습니다.
그럼 저 밑에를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오, 인삼에. 오, 인삼이, 오, 인삼에 밑도 찍어봤는데요. 오, 흙도 있습니다. 곰도 있네요. 그러면 위에서 오, 넓네요. 넓어. 다 그대로 네요. 자, 그러면 다시 인삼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인터뷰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요?
이 인삼은 어떻게 얻게 되었나요?
어?
이 인삼을 어떻게 얻게 되었나요?
어떤 인삼이요? 어떤 인삼을 얘기하는 겁니까?
요 인삼이요!
요 인삼이요. 아빠가
어떻게 인삼을 얻게 됐나요?
저기 있는 아저씨가 포천에 가서 가지고 온 겁니다.
어디에서요?
어디 어디 어디서인지 모르겠습니다. 엄마도 그건 모릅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시 인터뷰는 그만. 이제 구경 타임이 시작될 겁니다. 자, 같이 따라오시죠. 이제 구경 타임입니다. 저기 아주 큰 나무도 있고 자연이 있습니다. 저 푸른 하늘과 태양과 잎사귀들 그리고 인삼들. 그러면 계속 진행하죠. 김종혁 씨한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인터뷰 좀 하러 왔는데요. 인삼을 몇 년, 몇 살 때부터 하셨나요?
똥 깔아할 때.
그게 대체 무슨 말이에요?
똥 깔아봤다.
대체 얘기를 해주시죠.
니 똥 깔아봤다.
아니, 빨리 얘기해 주시죠.
니 똥 깔아.
안 되겠습니다. 말이 안 통합니다. 여기 풀잎 좀 보시죠. 아주 아름답습니다.
야, 사진 기자 어디가? 와, 간도. 이 새끼 똥 까간도.
인터뷰를 다시 하시죠. 자, 뱀이 나옵니까?
나오겠지요.
살모사 나옵니까?
나오겠지요.
살모사를 봤습니까?
여기서 못 봤지요.
꽃뱀은 봤습니까?
여기서 못 봤어 아직.
그러면 여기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